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로마서 1장 16절 17절. 다 찾으셨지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제 목사님 주시는 말씀을 딱 받고 제목이 부끄럽지 않은 복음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생각했어요. 부끄럽지 않다는 것은 내가 자랑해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내가 자랑하는 복음 치니까요, 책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아, 이런 책이 있구나. <laughs> 그냥 저는 아, 내가 자랑해야 되겠다, 이 복음을. 그렇게 했는데, 아, 나하고 또 통하는 사람도 있었구나, 옛날에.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복음. 다시 얘기하면은 내가 자랑하는 복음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그러면 우리는 평소에 무엇을 자랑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른들은 자랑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렘넌트는 자랑하는 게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어른들은 뭘 자랑하냐? 일단 좋은 음식점 자랑해요. 갔다 온 거. 아, 그게 맛있더라. 커피숍 멋지더라. 좋은 데 갔다 왔다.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 먹은 거 자랑하고, 또 뭐 자랑할까요? 좋은 차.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어른들은 자식 자랑, 손주 자랑, 그런 자랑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또 뭐 자랑하냐? 우리 교회는 별로 없어요. 명품 가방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 루이비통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구찌 하는 이런 거 없어. <laughs> 들고 다녀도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런 명품 가방, 명품 이런 거 막 자랑해요, 어른들. 하여튼 자랑해요. 명품, 또 자식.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뭘 자랑하냐? 가만히 보니까 이거 자랑하는 것 같아요. 핸드폰, 최신 폰.
그 다음에 게임 실력. 나 게임 실력 어느 정도다 이런 거. 주로 이런 자랑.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은 뭐 자랑하냐? 육신 자랑. 내게 있는 거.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요한 1서에 그런 말이 있어요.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 자랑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뭘 자랑하냐 보니까 바울은 가지고 있는 게 참 많았어요. 일단 가문이 대단했어. 그리고 가지고 있는 학식, 뭐 학문, 지위. 근데 바울은 그걸 전부 다 뭐라고 했냐? 배설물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뭘 자랑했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빌립보서 3장 8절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또 뭘 자랑했냐? 나는 약한 것 자랑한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어요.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 나는 약한 것 자랑한다. 그래서 뭘 자랑하냐? 나는 좀 아프다. 여기저기 아프다. 그리고 나를 잡으려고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 도망갔다. 저 높은 데서 줄 매달아가지고 그거 타고 내려와가지고 나 도망갔다. 그런 거 자랑했었어요. 약한 것을 자랑했다. 그럼 도대체 우리는 뭘 자랑할까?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에 우리는 똑같이 육신 자랑 많이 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깨달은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자랑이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자랑하는 복음. 그래서 저는요, 한 주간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 자랑했어요. 어떤 친구는요, 제발 좀 그 얘기 좀 하지 말아달래. 그 교회 이야기 좀 하지 말래. 근데 그 친구한테 필요한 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복음 외에는 이 친구한테 필요한 게 없더라고. 그래서 또 복음 이야기했어요. 또 하나님 말씀 이야기해줬어요. 그러니까 또 전화 와가지고 그 선생님 또 교회 이야기한다고 또 컴플레인 걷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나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이고 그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고 깨닫고 난 이후에 우리의 자랑은 반드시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복음을 자랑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뭘 자랑하냐?
우리가 자랑할 것은요, 하나님 자랑하고 우리는 복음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누군가가, 친구가, 야, 그럼 하나님 뭔데? 하나님 어떤 분인데? 설명 한번 해봐라. 이러면 말해줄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영이다. 하나님 영이다 이러면 좀 어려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인다. 눈에 안 보인다 해서 없는 게 아니다. 이 땅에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없다, 없는 게 없는 게 아니잖아요. 야, 너 생각이 눈에 보이냐? 물어보세요. 그러면 생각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생각이 없냐? 이러면은 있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마음이 있냐? 마음이 눈에 보이냐? 안 보이지, 그래요. 근데 마음이 없냐? 있잖아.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야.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지만 계시는 거야. 그 하나님은 이 땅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계셨던 분이야. 이 땅에 가장 먼저 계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야 라고 말해주세요. 아멘. 둘째, 너에게도 이름이 있잖아. 하나님에게도 이름이 있어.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예요? 여호와예요. 여호와 이름의 뜻이 뭐냐? 스스로 계신 자. 그래서 영어로 보니까 I am who I am. 나는 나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 나도 똑똑한 친구들은 질문해요. 이렇게 질문해요. 나도 엄마 아빠가 있는데 그럼 하나님은 엄마 아빠 없어? 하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성경에 출애굽기 3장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나는 스스로 계신 자다 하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 나는 나다. 그렇게 설명해 주면 돼요. 성경을 가지고 얘기하면요, 더 이상 질문 안 해요. 사람들이 참 신기해요. 그래서 스스로 계신 자다. 장소에 제한되는 분이 아니다. 왜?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셋째로, 하나님은 창조주야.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야 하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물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도록 하나님 만드셨어.
하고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 자신에게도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 하지만 계셔. 하나님은 여호와야, 스스로 계신 분이야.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야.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야 하고 말해주는 거예요. 네 번째, 하나님은 전능자이셔. 전능자. 그게 무슨 말이냐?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도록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야. 로마서 4장 17절. 그리고 뭐라 했냐? 그 하나님을 누구도 아느냐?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귀신도 하나님을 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벌벌 떤다. 야고보서 2장 19절. 그 하나님은 전능자이셔. 그 하나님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자랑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내가 믿어. 내가 믿고 있단 말이야. 너도 그 하나님 믿어. 그래서 하나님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데 내가 열심히 공부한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 내 미래가 있을까요? 내 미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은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미리 먼저 얘기할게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은요, 혼돈, 공허, 흑암이에요. 모든 게 다 안 되는 거예요. 아무 성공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그래서요, 우리는 눈 뜨면 하나님 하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우리 눈을 감고 한번 해봐요. 시작. 하나님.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좀 부끄럽지만 오늘 아침에요, 제가 눈을 탁 떴는데, 어머야, 오늘 무슨 요일이지? <laughs> 어제 성령 충만해갖고 잤는데 눈을 딱 떴는데요, 오늘 월요일 아이가, 오늘 큰일 났다, 새벽 기도를 안 갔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말 생각하니까 아, 오늘 주일이다 그래가지고 퍼뜩 일어나가지고 챙겨가지고 나왔어요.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하나님 소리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루의 시작이에요. 하나님 부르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다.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집중하잖아요. 아침, 낮, 밤 계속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말씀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주일의 시작은 뭐냐? 한 주간의 시작은요, 바로 주일 예배예요. 그 주일 예배를 놓쳤다? 한 주간 다 놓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주일 예배는 생명처럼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애들한테도 얘기했어요. 아파 죽어도 교회 와서 아파 죽어라. 예배 드리면서 아파 죽어라. 아무리 아파도 예배 드려야 된다. 마스크 쓰고 마스크 3개 하고 앉아가지고 예배 드려. 왜? 한 주간의 시작이 주일 예배이기 때문에. 즉 무슨 말이냐? 우리는 항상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으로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 맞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는 뭘 자랑해야 되냐? 복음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한 주간도요, 그래 제가 얘기했잖아요. 복음 자랑했다고. 어제도 우리 토요 캠프 시간에 우리 동탑에 다 갔어요. 아직은 안 춥기 때문에 날씨가 그런대로 조금 따뜻해서 동탑에 가보니까 우리 다민족들이 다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다 이렇게 짝 지어주셨어요. 네가 저 애한테 가서 복음 전해. 네가 저 애한테 가서 복음 전해. 복음 전하고 어른들한테도 복음 전하고 몽골에서 왔는데 복음을 전하니까 그래도 잘 듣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우리가 어제도 복음을 자랑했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복음 자랑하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이 뭐냐? 기쁜 소식이에요. Good news. 근데 이거를 이단이 자꾸 쓰고 있어요. 이단들이. 이 좋은 단어를 갖다가 기쁜 소식. 그러면 나에게 good news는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good news는 뭘까? 어떤 렘넌트는 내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고 합격 통지서, 그게 good news일 수 있어요. 좋은 성적표가 촥 날라오는 거, 그게 good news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렘넌트는 자격증에 합격, 취업에 합격, 그런 소식이 기쁜 소식이 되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에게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게 기쁜 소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원인이 뭐냐? 근본 문제. 사람의 힘으로는 이 근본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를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 이것이 요한복음 19장 30절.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good news라는 것을, 기쁜 소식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아빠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것을 믿게 되었어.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맞지요? 저도요. 제가 살면서요, 우리 부모님들이 교회 나오고 우리 동생들이 교회 나가고 우리 할머니가 예수 믿고 돌아가셨다 사고 막 이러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에게 기쁜 소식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내 속에, 내 안에, 내 마음에 항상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가지 자랑해라. 첫 번째 뭐 자랑해라? 하나님 자랑해라. 두 번째 뭘 자랑해라? 복음 자랑해라. 그래서 따라해 봅시다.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아요. 난 당당하게 나 교회 다녀. 나 예수님 믿어. 그렇게 딱 당당하게 말하는 거. 그게 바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요, 한 주간도 한번 다짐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 한 주간 꼭 한 명에게 내가 복음 전하겠다. 그렇게 한번 다짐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한 주간에 한 명만 전도해도 1년이면 52명, 52명에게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명에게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요, 내게 있는 이 복음을 가지고요, 살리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 나 죽고 싶어. 그래서 칼로 자기 팔목을 탁 끊는 사람이 없을까요? 있어요. 제가 만나는 애 중에도요, 수시로 끊는 애예요. 그 친구가 창녕에 살아요. 그래서 그렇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필요한 것은요, 밥이 아니에요. 육신적인 게 아니에요. 진짜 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으로 그 친구를 살려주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요, 엄마 조현병, 아빠 좀 이상해, 동생도 정신병원 약 먹어. 지도 그렇고, 그런 친구도 있어요. 창녕에 살아요. 창녕여고 다녀요. 그 친구가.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한테 필요한 게 뭐겠어요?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책 얘기해 준다고 될까요? 잠깐은 되겠죠. 진짜 필요한 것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가지고 살리는 일을 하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우리 오장로님하고 같이 우리 서울병원 들어가잖아요. 늘 만나시는 우리 남포동 우리 할아버지.
돌아가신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갔는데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마음은 너무 평안하대요. 본인은요, 몸은 너무 힘들지만 저는 마음은 너무 평안합니다. 그렇게 얘기하셔요. 왜 마음이 평안하겠어요? 그 안에 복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매 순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 한번 해봅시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그래서요, 우리가 이 구원의 길, 이걸 우리가 집중하는 거예요. 복음을 자랑하라면서요. 복음을 누리라면서요. 그 복음 누리는 게 구원의 길이더라고요. 이 구원의 길에 나오는 구원의 길을 그리고 또 그 안에 나오는 성경 구절을 찾아서 읽고 또 시간이 되는 렘넌트는 그 말씀을 기록해보고 묵상하고, 그게 바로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길 내용을 제자 메이커, 나 따라 해봐. 그래서 이 복음을 얘기해주고, 그래서 그게 바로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 거고, 복음에 집중하는 방법, 복음을 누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을 자랑하시는 우리 교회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도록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컵에 저렇게 컵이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컵 속에 물이 지금 완전 가득 찼어요. 근데 그 컵을, 가득 찬 컵을 살짝만 건드려도 어떻게 돼요? 물이 넘쳐요. 우리 안에, 우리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 말씀, 이게 가득 들어있으면요, 소라를 살짝만 착 건드려도 소라 입에서 뭐가 나와요? 하나님이 너를 만드셨어 하고 이제 복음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나오는 거예요. 컵 속에 물이 가득 차야 살짝만 건드려도 물이 넘치는 것처럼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이, 복음이 가득하게 들어있으면은 건드리기만 해도 복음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러운 예수 자랑이에요. 복음 자랑이에요. 복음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고백되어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복음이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저는요, 한 명이라도 더 복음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현장 다니면서 계속 이 복음 이야기하는 저와 우리 교회, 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전도일지는 우리 대상자를 놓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 내가 다니는 학교를 놓고, 내가 다니는 학교와 대상자를 놓고 오늘 전도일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도일지 발표는 우리 정다혜지요. 우리 다혜가 나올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시 2025년 11월 16일 일요일 창녕함께하는교회 대상자 감사 제목. 사랑의 하나님, 저의 감사 제목을 두고 구원에 기울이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수능까지 마무리하며 고3 학업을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잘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12월 12일에 있을 대학 결과가 어떻든지 하나님의 뜻에 선물 감사드립니다. 이제 대학을 갈 텐데 대학 현장으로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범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너무 잘했지요. 네, 하나님 원하시는 대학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다음 주 전도일지 발표는 우리 김준은 우리 렘넌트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가 자랑하는 복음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으로 살리는 일을 하는 저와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고 항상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복음 자랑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